안녕하세요. 이민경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공익법인의 어, 의무이행보고서 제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이제 비영리법인, 공익법인 이거에 대해서 여러 번 영상을 어, 찍었었는데, 이제 우리가 공익적인 활동을 함에 있어서 어, 본인이 갖고 있는 돈 갖고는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기부금을 받아서 어, 이제 목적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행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비영리 법인의 자격을 갖고 공익법인을 등록을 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이제 즉, 어, 내 돈이 아닌, 어, 후원금, 국세로 가야 될 세금으로 납세해야 될 것을 기부함으로써 어, 국가 차원에선 세금이 이제 이 기부금으로 전환이 된 거죠. 그리고 이 비영리 법인의 입장에선 남의 돈, 기부받은 돈으로 어, 목적 사업을 이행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어, 그 운영을 투명하게 해야 되고, 그 투명한, 음, 진행 상황을 이행, 그러니까 의무 이행 보고서로 중간에 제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공익법인 등록보다 더 어려운 것이 의무 이행 보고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아, 여러분, 아, 이와 같은 내용을 설명하는 제 영상에 대해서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이제 그 비영리 법인이 공익법인으로 등록된 이후에 가장 핵심은 투명한 기부금 운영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어, 그 투명한 기부금 운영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국세청 또는, 어, 비영리 법인으로 승인해준 기관, 그 지자체일 수도 있고 부처일 수도 있죠. 정기적으로 의무 이행 보고서를 작성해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어, 공익법인을 등록하는 것보다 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등록할 당시에는 실적이 많지 않기 때문에 서류가, 어, 계획서, 예산 계획서 이런 걸 작성한다면 이거는 결과 보고서를 제출해야 되고 입증해야 되는 서류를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더 어렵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것들을 보고해야 되느냐? 공익 목적 사업을 운영했는지 여부를 확인하게 되고, 정관상 해산 시 잔여 재산을 귀속한다는 조항은 제대로 잘 있는지, 그 다음에 인터넷 홈페이지를 운영하면서 기부금의 수입 지출을 잘 공개하고 있는지, 선거운동 금지는 준수했는지, 그 다음에 고유 목적 사업의 지출의 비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어, 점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공익법인으로서 기부금을 받은, 음, 돈이 전용 계좌를 개설해서 거기서, 어, 이, 인출도 하고 입출, 입금도 되어서 확인이 정확하게 될 수 있는지, 홈페이지에 결산 서류를 공시를 했는지, 또 회계감사는 실시했는지, 이와 같은 것을 정확, 어, 확인하는 것이 의무이행 보고서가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기본 서류는 법인 등기부 등본이 이제 변경될 수도 있으니까 제출해야 되고, 정관 사본, 또 사업자 등록증, 고유번호증, 또 재무관계로는 연간 기부금의 모금액과 활용 실적 명세서, 또 결산 서류서는 대체, 아, 대차대조표, 손익계산서, 또 회계감사 보고서, 또 전용계좌 통장 사본, 또 운영 관련 서류로서는 사업계획서 및 사업보고서, 이사회 회의록, 또 인터넷 홈페이지 운영 현황, 아, 이런 것들을 제출해서, 어, 의무이행 보고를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이런 의무이행 보고를 제출했을 때 보완이 떨어지는 사례, 이제 잘못했다, 다시 제출해라 하는 보완이 떨어지는 사례의 첫 번째 실수의 사례는 기부금 지출 내역이 불명확한 경우 보완이 떨어지고, 두 번째의 경우는 고유목적 사업의 지출 비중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되는데 그 이하인 경우 또 보완이 떨어질 수 있고, 또, 또 세 번째로는 인터넷 홈페이지에 정보가 정확하게 공개되어야 되는데 제대로 공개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무 이행 보고서를 제출할 때, 어, 자가진단과 셀프 체크를 할 때는 뭘 해야 되냐? 모든 금액과 비율이 정확한지를 보고, 자료와 첨부 서류가 일치하는지, 또 기한 내 불이익을, 그러니까 기한 내에 제출을 해야죠. 어, 제출해야 되는 시점이 경과됐을 때는 안 낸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점도 유의해야 됩니다. 그리고 증빙서류, 근거자료, 어, 문서만 이행 보고 내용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보고를 입증할 수 있는 내용이 같이 첨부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체크를 이행 여부 재확인을 해야 되고, 수치는 정확한지, 첨부 서류는 완비됐는지, 제출 기한은 준수했는지, 그리고 주무관청이 요구한 것들을 하나도 누락하지 않고 다 준비해서 첨부해서 제출하게 됐는지를 체크해서 의무 이행 보고가 완료됐을 때, 어, 이 법인은, 어, 계속 존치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어, 고유, 고유, 음, 공익법인으로 등록한 이후에는, 어, 의무 이행 보고를 정확히 해서 부처 및 지자체에서 인정받고 존치할 수 있는, 어, 승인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중요, 강조해드리면서, 혹시라도, 어, 신규 신청보다 의무이행보고는 쉬운 일이다라고 오해를 하고 계시는데, 의무이행보고가 더 어려운, 어, 행정 절차라는 점을 유념하시고 전문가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과정이라는 점을 강조해드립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